사장님, 직원 뽑기 전에 이 영상 꼭 보세요. 사업을 해결하다 해결통입니다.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직원 한 명 뽑는데 왜 이렇게 복잡해? 근로계약서 쓰다가 막히고 일용직인지 상용직인지 프리랜서인지 헷갈리고 사대보험은 또 뭘 어떻게 신고해야 하는지 정말 막막하시죠? 게다가 직원이 퇴사할 때 퇴직금 계산법도 몰라서 직원이랑 한참 실랑이했다는 분들도 많으세요. 사실 인건비는 대부분 사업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비용인데 정작 제대로 알고 관리하는 분은 드물어요. 이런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고 꼭 해결통 전문가 상담을 받으세요. 첫 직원 채용을 앞둔 분, 일용직, 상용직, 프리랜서 구분이 애매한 분, 급여를 비과세로 활용해 최적화하고 싶은 분, 사대보험 정산보험료가 부담되는 분, 외국인 채용을 고민 중인 분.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채용부터 퇴직까지 꼭 알아야 할 핵심만 완벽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일용직, 상용직, 프리랜서 대체 뭐가 다른 걸까? 먼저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 인건비와 근로유형을 구분하는 방법입니다. 일당 주니까 일용직 아닌가요? 아니요. 아닙니다. 급여를 일 급으로 받는다고 무조건 일용직이 아니에요. 일용직 근로자로 인정받으려면 세 가지 조건을 전부 만족해야 합니다. 첫째, 같은 사업장에서 삼 개월 미만 근무. 둘째, 한 달 중 팔 일 미만 출근. 셋째, 월 육십 시간 미만 근무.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해야 일용직이에요. 한 달에 이십 일 이상 꾸준히 나오는데 일당으로 준다고 일용직 신고하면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백 퍼센트 걸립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작년에 건설 현장에서 이 년간 주 오 일 출근한 근로자를 일용직으로 신고했다가 사대보험공단 현장조사 때 적발돼서 이 년치 미납보험료를 소급 부과받은 케이스가 있었어요. 거기에 직원한테 퇴직금까지 청구당했는데 사업주 입장에서는 정말 큰일이죠. 그럼 상용직은 뭘까요? 보통 정규직만 상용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계약직, 즉 기간제 근로자도 상용직입니다. 근로기간이 정해져 있고 근로계약서 쓰고 사대보험 가입하고 매월 급여 명세서 받는다면 다 상용직이에요. 그럼 프리랜서는 뭐가 다를까요? 핵심은 바로 독립성입니다. 출퇴근이 자유롭고 근무 장소에 제약이 없고 결과물과 납기만 정해진 경우, 이럴 때 프리랜서로 인정받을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보험 설계사 같은 영업직이 여기 해당되죠. 하지만 조심하셔야 할 게 있어요. 사무실에 상주하면서 고정급 받는 형태로 프리랜서 계약 맺으면 주로 위장 삼 점 삼이라고 다들 아시죠? 물론 백 퍼센트 위험합니다. 나중에 나 사실 근로자였어요 하고 신고 들어온다면 퇴직금, 사대보험 추징에 심하면 실형까지 나올 수 있거든요. 이제 국세청에서 사대보험공단에 정보를 공유하기 때문에 많이 적발될 것 같아요. 애매하면 해결통 전문가한테 꼭 물어보세요.
계약서 문구 하나 차이로 수백만 원이 왔다 갔다 합니다. 직원을 뽑았다면 이 주 안에 꼭 해야 할 일은? 자, 직원을 채용하셨다면 근무 시작일로부터 이 주 이내에 사대보험공단에 신고해야 합니다. 준비 서류는 신분증 또는 주민등록등본, 근로계약서 원본, 그리고 전 직장 보수 정보가 있다면 함께 준비하시면 돼요. 바빠서 나중에 해야지 하다가 몇 달 지나면 소급 신고하느라 더 복잡해져요. 그리고 꼭 확인하셔야 할 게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상시근로자 수입니다. 오 인 미만 사업장은 일부 근로기준법 적용이 제외되는데 오 인 이상이 되면 연차수당, 퇴직금 등 의무사항이 대폭 증가합니다. 다섯 명째 직원 뽑는 순간 법적 의무가 확 늘어나니까 그 전에 미리 준비하셔야 해요. 직원 뽑았더니 사장님 보험료가 폭등했나요? 자, 이제 잘 모르는 사실 하나 말씀드릴게요. 혼자 사업하다 직원 한 명 뽑으면 사장님의 건강보험이 지역가입자에서 직장가입자로 바뀝니다. 여기까진 다들 아시는데 문제는 이거예요. 사업주는 직원 중 최고 연봉자 기준으로 보험료를 냅니다. 말이 안 된다고요? 법이 그래요. 실제 사례 하나 들려드릴게요. 막 시작한 일 인 카페 사장님이 계셨어요. 바리스타 직원 한 명 채용해서 연봉 삼천육백만 원을 지급하셨는데 사장님의 실제 소득은 경비 제외하니까 연 천오백만 원 정도였어요. 하지만 삼천육백만 원 기준으로 보험료를 내야 했어요. 그럼 직원 월급보다 내가 낼 보험료가 더 많을 수도 있다는 건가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한편 법인 대표는 이런 불이익이 없으니 이 시점에서 법인 전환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개인 사업자라면 첫 직원 뽑기 전에 꼭 해결통 세무사, 노무사와 상담하시길 권합니다. 사대보험 부담이 생각보다 클 수 있어서 사전에 검토해보고 결정하는 게 안전해요. 건강보험료와 국민연금이 왜 추가로 더 나와요? 매년 십일월쯤 되면 정말 많이 받는 질문이에요. 사대보험 정산구조를 이해하시면 답이 나옵니다. 전년도 보수총액 신고는 삼월에 하고 국민연금 정산은 칠월쯤에, 건강보험 정산은 십일월쯤에 이루어져요. 즉 작년에 일한 만큼의 보험료를 올해 정산하는 구조예요. 실시간 반영이 아니라서 일 년의 시간차가 있죠. 정산 사례 하나 들려드릴게요. 이천이십사 년에 급여를 많이 올렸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정산하면서 추가 보험료가 왕창 나왔어요. 월 삼십만 원씩 적게 냈는데 총 십이 개월치를 합치면 삼백육십만 원이 한 번에 청구돼요. 이걸 예방하려면요, 급여 인상 계획이 있으면 연초에 시뮬레이션 해보는 게 필수입니다. 전문가랑 상담해서 내년 정산보험료 예상액을 미리 계산해보고 급여 스케줄링을 조정하거나 비과세 항목을 활용해서 충격을 줄일 수 있어요. 정산보험료가 부담스럽다면 해결통 세무사에게 급여 플랜 최적화 상담 받아보세요. 합법적으로 보험료 부담을 줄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외국인 채용 함부로 쓰면 큰일 납니다. 외국인 친구 소개받아서 내일부터 일 시키려고요. 잠깐만요. 비자부터 확인하셨나요?
외국인 채용은 비자 종류별로 가능 여부가 다릅니다. 재외동포 비자는 정규직 구인이 자유로워서 제일 무난하고, 어학연수 비자는 아르바이트 가능하지만 주당 근무시간 제한이 있어요. 취업준비 비자는 어학연수 비자보다는 근무시간이 여유로운 편이에요. 비자 확인은 하이코리아 홈페이지에서 조회하시거나 국번 없이 천삼백사십오 번으로 전화 문의하시면 됩니다. 정규직은 고용노동부 허가가 필요한 경우가 많고 아르바이트는 토픽 오 급 이상 같은 선행 요건이 있을 수 있어요. 복잡하다 싶으면 외국인 채용 전문 해결통 행정사한테 맡기는 게 시간과 비용 다 절약하는 방법입니다. 해외에서 일하는 프리랜서 인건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해외에서 일하는 프리랜서한테 비용 지급하는 경우 많으시죠? 이때 국적보다 중요한 건 거주자 또는 비거주자의 구분입니다. 거주자는 국내에 백팔십사 일 이상 거주하는 경우를 말하고 이 경우 원천세 신고가 필수입니다. 비거주자인데 국내에서 용역을 제공하는 경우에도 소득 종류별로 원천세 신고를 해야 해요. 하지만 비거주자가 국외에서 용역을 제공한 경우에는 원천세 신고를 안 하고 본국에서 신고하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요, 만약에 거액을 지급하실 거라면 계약서가 생명입니다. 소득 종류랑 조세 조약에 따라 원천세율이 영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천차만별이거든요. 필수 체크리스트를 말씀드릴게요. 첫째, 현금 지급은 절대 안 됩니다. 계좌 송금은 필수입니다. 둘째, 신분증 사본을 꼭 확보하세요. 셋째, 용역 제공 장소와 기간을 계약서에 명시하세요. 간혹 절차상 복잡한 게 싫어서 현금으로 주시는 경우도 있는데 현금으로 지급하면 나중에 소명하기 어렵기 때문에 계좌 송금 및 용역 제공자의 신분증 확보는 기본이겠죠. 비과세 급여로 절세하기. 비과세 급여 활용하면 세금도 줄어들까요? 네, 맞습니다. 연봉 협상할 때 비과세 항목을 활용하면 회사도 직원도 이득입니다. 대표적인 비과세 급여로는요, 식대 월 이십만 원, 자가운전 보조금 월 이십만 원, 육아수당과 출산보육수당, 생산직 연장근로수당 등이 있습니다. 비과세 급여는 소득세도 사대보험도 안 뗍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연봉 삼천육백만 원을 전액 과세급여로 주는 것과 과세급여 삼천백이십만 원에 식대 이백사십만 원, 차량유지비 이백사십만 원을 더한 것을 비교하면 둘 다 총액은 같지만 세금과 사대보험 부담이 달라져요. 직원은 실수령액이 증가하고 회사는 사대보험 부담이 감소하죠. 연간 수십만 원 절세할 수 있어요. 단 주의하실 점은요, 비과세 급여는 사내 근로규칙에 명시되어 있어야 하고 실제 지급 증빙을 남겨야 해요. 비과세 급여구조 설계는 세무사, 노무사와 함께하는 게 안전합니다. 직접 하시다가 잘못하면 나중에 부인당할 수도 있거든요. 근로기준법 위반 사항 탑 사. 자, 이제 회사에서 자주 걸리는 근로기준법 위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급여명세서 안 주면 과태료 오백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급여명세서 교부가 의무화됐어요. 근로일수, 근로시간, 급여 세부 항목을 다 적어야 합니다. 우리 회사는 아직도 안 주는데? 운 좋은 겁니다. 아직 적발이 안 된 거예요. 두 번째, 연차수당 안 주면 징역 삼 년 또는 벌금 이천만 원입니다. 오 인 이상 사업장은 연차수당 지급이 의무예요.
휴가를 실제로 주거나 못 쓴 연차를 수당으로 지급하거나 둘 중 하나를 해야 해요. 직원이 바빠서 못 쓴 건데 그래도 사업주 책임입니다. 팁을 드리자면 연차 사용을 독려했다는 증빙을 이메일이나 메신저로 남겨두세요. 세 번째, 육아휴직 거부하면 벌금 오백만 원입니다. 육아휴직은 최대 일 년, 육아기간 단축 근무는 최대 이 년까지 가능한데 정당한 사유 없이 거부할 수 없어요. 육아기간 단축 근무를 할 경우 주당 근로시간은 최소 열다섯 시간에서 최대 서른다섯 시간 이내로 정할 수 있어요. 우리 같은 작은 회사는 어려워요. 법은 사업장 규모를 안 봐줍니다. 참고로 출산휴가는 무급으로 줘도 되지만 남편의 출산휴가 십 일은 무조건 유급입니다. 이거 안 지키면 과태료 오백만 원 나와요. 네 번째, 의무건강검진 안 받으면 과태료가 나옵니다. 의무건강검진은 당해 연도에 받는 게 원칙이고 늦어도 차기 연도에는 받아야 해요. 차기 연도에 받는 경우에는 회사 내 인사팀 사대보험 담당자를 통해 신청하는 게 원칙이에요. 직원이 직접 신청할 수는 있는데 절차가 상당히 번거로워요. 만약 끝까지 못 받으면 사장님뿐 아니라 근로자 본인한테도 과태료 처분이 될 수 있으니 유의하세요. 이런저런 실수들을 막으려면 전문가에게 정기적인 관리를 받는 게 제일 안전해요. 급여명세서 자동 발급부터 연차 관리, 각종 의무교육까지 다 해주거든요. 나중에 걸려서 벌금 내는 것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가장 많이 받는 질문 탑 사. 자, 이제 회사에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들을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 질문. 퇴직금 계산, 직원이랑 금액이 달라요. 통상임금과 평균임금 산정 방식이 근로계약서에 명확히 적혀 있나요? 일반적인 표준계약서는 내용이 빈약해서 늘 분쟁이 많아요. 퇴직금 계산법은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각종 수당, 상여금이 통상임금에 포함되는지 여부에 따라 금액 차이가 커요. 전문가를 통해 계산하고 협의하는 게 빠릅니다. 혼자 계산하다 잘못되면 나중에 더 큰 분쟁을 몰고 와요. 두 번째 질문. 출산휴가 무급으로 줘도 되나요? 출산휴가를 거부하면 징역 이 년 또는 벌금 이천만 원입니다. 사업장 규모 무관이에요. 출산휴가는 해당 기간 동안 노동 제공이 없기 때문에 무급이 가능해요. 대신 근로자는 고용센터에서 출산급여를 신청할 수 있어요. 하지만 남편의 출산휴가 십 일은 무조건 유급입니다. 이거 안 지키면 과태료 오백만 원 나와요. 세 번째 질문. 능력이 부족한 직원을 권고사직 시키고 싶어요. 사장님의 마음은 이해하지만 매우 조심하셔야 해요. 고용유지지원금을 받았다면 전액 반환해야 하고 정부 인턴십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외국인 채용도 제한받을 수 있어요. 신중하게 해결통 노무사 상담받고 진행하세요. 잘못하면 부당해고로 소송 걸리고 회사 이미지도 나빠집니다. 네 번째 질문. 초기 창업 패키지 인건비 지원 대상으로 선정되었어요.
패키지 한도 내에서 실제로 지급한 인건비와 사대보험을 지원받으실 수 있어요. 제출 서류는요, 차인 지급액이 표기된 급여대장, 그리고 사회보험 징수 포털에서 조회할 수 있는 사대보험 고지 내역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런 질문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에게 상담받으시면 훨씬 빠르고 정확하게 해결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을 정리해볼까요? 인건비 관리 잘못하면 세금, 보험료 추징은 물론이고 징역형까지 나올 수 있어요. 종합적인 인건비 플랜은 세무사와 노무사의 협업이 필요해요. 초기 비용은 들지만 나중에 수천만 원 날리는 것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우리 회사 상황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일용직으로 신고했는데 괜찮은 건지 불안해요. 사대보험 추징 고지서 받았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요? 이런 고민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해결통으로 상담 받아보세요. 우리 회사의 인건비 관리는 괜찮은지 십 분 만에 진단해드립니다. 채널 프로필에 있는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